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아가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구백육십삼 면에 있는 아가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장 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천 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네 목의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는 신랑인 솔로몬이 신부인 술람미 여인을 향하여서 찬사를 보내는 내용입니다. 신부 화장을 하고 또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신부를 눈앞에서 보는 신랑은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황홀해하죠. 많은 신랑들이 그러하듯이 솔로몬 역시 자신이 표현할 수 있는 정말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시적인 표현으로 신부를 향해서 찬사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은 내 사랑 너는 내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자, 너울은 신부의 얼굴을 가리는 베일이죠. 자, 그 베일 뒤로 보이는 신부의 눈이 어떻습니까? 비둘기와 같다. 즉 비둘기와 같이 맑고 순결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머리털은 어떻습니까? 길르앗 산기슭에 누운 염소떼와 같다. 자, 이 염소떼는요, 길르앗, 특히 길르앗의 염소는요, 그 털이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그런 검은 털로 이루어진 그 염소인데요. 참으로 유명합니다. 털이 좋기로 유명한 그런 염소입니다. 그런데 그런 염소들이 떼를 지어 누워있는 모습이 어떤가? 바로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찰랑찰랑거리는 머리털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신부의 눈과 머리카락을 또 칭찬하며 찬가를 부르는 신랑의 모습이고요. 또 이 절에 보시면은 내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자, 신부가 환한 미소를 보입니다. 그랬을 때 드러나는 치아가 너무나도 아름다운 것이죠. 마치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과 같다. 자, 양들은요, 겉으로 보면은 깨끗해 보이지만 가까이 다가가면 어떻습니까? 먼지와 흙으로 뒤덮여 있어서 누렇습니다. 근데 그 양의 털을 깎고 목욕시키고 나오면은 그 양들이 훨씬 더 하얗고 깨끗하죠. 신부의 치아가 이렇게 희고 청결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과 같다.
즉 치아에 빠진 것 하나 없이 골고루 고루 가지런하게 그렇게 배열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쌍태, 쌍둥이죠. 어, 이렇게 쌍둥이는 모양도 같잖아요. 그러니까 치아가 참으로 잘 고르게 이쁘게 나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내 입술은 홍색실 같고 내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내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자, 당시 이 홍색은요, 연지벌레로부터 그 재료를 추출해서 만들, 만들었는데요. 오늘날에도 이 연지벌레 이 색소가 두루두루 사용됩니다. 식품이나 화장, 화장품 같은데 다양하게 사용되는데요. 당시에는요, 이 연지벌레의 홍색 재료가 너무나 귀했, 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 나타난 이 홍색 실, 그 연지벌레 홍색 재료로 만든 홍색 실은 참으로 귀한 것이었죠. 흔히 볼 수 없는 귀하고 아름다운 것인데 그 입술이, 신부의 입술이 마치 이 홍색 실과 같이 참으로 붉고 또 고급스럽고 또 아름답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입은 어여쁘다. 입술의 입술과 그 입 모양이 최적의 비율로 아름답다라는 것이고요. 또 뺨은 석류 한쪽 같다. 석류는 색깔이 어떻습니까? 빨갛죠. 그 겉도 빨갛고 속도 빨갛습니다. 석류같이 빨갛게 홍조를 띠고 있는 신부의 뺨이 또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사 절에 보면은 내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천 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자, 망대는 뭡니까? 적을 감시하기 위해서 세워둔 긴 구조물이죠. 높이가 높은 구조물입니다. 그와 같이 신부의 목이 길고 늘씬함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밑에는 방패들이 막 달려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방패들은 신부의 목을 두른, 아름답게 꾸미는 그런 각종 보석을 묘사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방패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막는 역할을 하죠. 즉 신부의 그 순결성, 신부의 순결함을 지키는 그런 이미지로 또 사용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오 절에 보면은 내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자, 신랑의 묘사가 점점 머리 끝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죠. 머리카락, 그리고 눈, 그리고 볼, 입술, 입, 목, 그리고 이번에는 가슴입니다. 자, 이 가슴에 대한 묘사는 단순히 뭐 어떤 성적인 묘사라기보다는 어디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신부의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쌍태 어린 사슴, 즉 쌍둥이 어린 사슴.
이제 똑같잖아요. 이렇게 그 가슴의 모습이 정말 가지런하고 또 우아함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쌍태의 어린 사슴들이 어디에 있는가? 바로 아름다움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백합화 속에서 꿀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 신부의 가슴이 정말로 너무나 아름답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육 절에 보면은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자, 신부의 아름다움에 찬사를 보낸 신랑은요, 아름다운 신부와 결혼 첫날 밤을 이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몰약산, 유향산, 유향의 작은 산, 거길로 가겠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은요, 신부의 가슴을 의미한다. 그래서 첫날 밤 신부의 품으로 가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몰약과 유향, 이것들은 이제 쉽게 구할 수 없는 것들로서 몰약산과 유향산은 이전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어떤 별세상, 즉 첫날 밤을 이제 별세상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그 별세상을 향해서 제가 가겠다라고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이제 신랑은요, 결혼 후 첫날 밤, 신부와의 첫날 밤을 엄청나게 기대하면서 그렇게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또 칠 절에 보시면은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신부는 너무나 아름답고 아무런 흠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흠이란 제사 용어인데요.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그 제물에 흠이 없어야 되잖아요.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 절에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이렇게 흠이라는 제사 용어를 쓰는 것은요, 신부가 신랑 보기에 너무나도 아름다울 뿐더러 하나님 보시기에도 하나님 기뻐 받으시기에 합당한 그런 존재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즉 외적으로나 내면적으로나 완전하다, 완벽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는 또한 예수님의 신부된 우리의 모습이 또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모습이죠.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모든 흠은 다 가려졌죠. 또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는 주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답고 좋은 존재로 변화되었습니다. 회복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잘 유지하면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거룩한 산 제물의 삶을 살아가기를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또 팔 절에 보시면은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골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라.
레바논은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나, 나라인데요. 여기서는 실제로 레바논을 의미하기보다는 예루살렘의 북쪽에 있는 그 술람미 여인의 고향, 즉 수넴 지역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하자라는 말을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 것은 이제 술람미 여인이 있어야 할 곳은 바로 그녀의 고향 땅이 아니라 바로 신랑이 있는, 솔로몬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 왕궁이 되어야 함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아마나, 스닐, 헤르몬 꼭대기, 사자굴, 표범산, 이러한 것들은 다 레마, 레바논 산맥에 속해 있는 것들입니다. 이제 결혼했으니까 더 이상 고향을 그리워하지 말고 거기서 떠나 나와 함께 가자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고향을 떠나 신랑이 있는 곳에 간다라는 것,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익숙한 것들, 즉 우리에게 있어서 익숙한 세상, 이러한 세상을 떠나 주님 임재하시는 곳에 우리가 주님 임재로 우리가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고향처럼 편해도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바로 주님 있는 곳이죠. 주님이 계신 곳에 나도 함께 거할 때 그곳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요, 그곳이 평안과 안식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떠나 신랑 되신 주님께로 나아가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자, 다시금 신부에 대한 찬가가 이어지는데요. 구 절에 보시면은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네 목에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자, 신랑은요, 신부에게 완전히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 이것은 직역하면은 너의 눈 하나로라는 의미입니다. 즉 신부의 그 사랑스러운 눈동자로, 눈동자에 신랑의 마음이 완전히 빼앗겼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게다가 목에 걸린 아름다운 보석, 이것 또한 신랑의 마음을 또 황홀케 하고 있습니다. 어, 십 절에 보시면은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자, 신부의 사랑이 얼마나 진하고 향기로운지 묘사하고 있죠. 포도주보다 진하고 또 그 향기는 여러 향품보다 향기롭습니다. 정말로 진하디 진한 사랑, 그리고 너무나도 향기로운 그 신부의 사랑을 찬, 찬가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십일 절에 보시면은 내 신부야, 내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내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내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자, 이제 결혼식을 치렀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첫날 밤에 신부와의 입맞춤을 하는 것입니다. 신부와 입맞춤을 하는데 그 입맞춤이 어떻습니까? 마치 아, 꿀송이 같다, 꿀방울 같다라는 것이 너무나도 달콤해서 어, 꿀방울이 떨어지고 젖과 꿀이 막 흐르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레바논의 향기는 그리고 높은 산에서 풍겨오는 자연의 향기인데요. 어, 여기서 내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다. 자, 어, 이것은 이 의복에서 어떤 자연의 향기가 난다라기보다는 신부에게서 인위적이, 인위적이지 않은 그 자연미가 풍겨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 절에 보시면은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잠근 동산, 덮은 우물, 봉한 샘. 이것은 신부의 순결을 나타내는 것이죠. 솔로몬의 동산은 외부인이 출입할 수 없고 접근할 수 없는 철저히 그렇게 봉쇄된 곳이었습니다. 오직 왕인 솔로몬만 출입할 수 있었는데 이와 같이 솔로몬의 신부 또한 신랑만이 누릴 수 있는 소중하고 순결한 존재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신부인 우리가 이 세상에 대해서는 완전히 문이 닫혀 있고 그리고 오직 예수님께만 문이 열려 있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아무에게나 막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면 안 되는 거예요. 더러운 것들이 우리 마음에 막 자유자재로 왕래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 마음에 오직 신랑 되신 예수님만 머물도록 예수님께만 마음의 문을 열어드리는 그런 순결한 신부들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십사 절에 보시면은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다양한 나무와 식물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식물들과 나무들은 이 이스라엘에서 귀하게 여겨진 것들이었어요. 솔로몬의 동산을 아름답게 채우기에 합당한 그런 너무나도 귀하고 귀한 나무와 식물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식물들과 같이 잠근 동산과 같은 신부에게서 이러한 아름다움과 고귀함이 발산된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동산과 같은 잠근 동산과 같은 신부, 그 신부에게서 이런 너무나도 귀한 나무와 식물들, 즉 그 신부에게서 이런 아름다움과 고귀함이 드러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십오 절에 보시면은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자, 동산의 샘, 생수의 우물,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 이것은 생명을 상징하죠.
그런데 샘, 우물, 시내 순으로 이렇게 배열되고 있죠. 그러면서 물이 점점 확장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신부가 점차적으로 많은 사람들과 생물들을 살리는 존재로 발전하게 될 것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는 신부의 존재가 단순히 신랑에게만 순결한 존재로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존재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해야 되죠. 우리가 점차적으로 성숙한 모습을 보이면서 우리 가정에서부터 교회로, 또 교회에서 나라와 민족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확산되어져야 되고 또 생명이 확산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십육 절에 보시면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자, 이 구절은 이제 신랑의 찬가에 대한 신부의 화답의 노래입니다. 차가운 북풍과 따뜻한 남풍, 이것은 이제 동산 나무의 향기를 퍼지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즉, 이 신부의 향기라고 할 수 있죠. 신부의 향기를 막 퍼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향기를 맡은 신랑이 이제 잠근 동산과 같은 신부에게로 와서 그 아무나 누릴 수 없는 그 아름다운 열매를 만끽하기를 원한다라는 이런 신부의 답가입니다. 자, 이렇게 신부를 향한 사랑의 신랑의 찬가, 그리고 또 신부의 답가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신부된 우리는 신랑이신 예수님의 기쁨의 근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의 신부가 된 우리가 주님 보시기에 참으로도 아름다운 너무나도 고귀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것들을 다 내려놓고 것들로부터 이제 떠나서 이제 우리의 진가를 알아보시는 우리 주님께, 우리의 아름다움과 우리의 고귀함을 알아보시는 우리 주님께로 나아가서 주님과 온전히 연합하고 주님과 참된 기쁨을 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 주님 기뻐하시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신부로 살아가시면서 주님과 뜨거운 영적 교제를 나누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본문 속에서 본문 속에 나타난 신랑인 솔로몬이 또 신부인 술람미 여인을 향해 찬가를 부르는 것처럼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께서 신부인 우리를 또 얼마나 사랑하고 또 우리로 말미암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그리하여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을 잘 지켜나가기를 힘쓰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또 순결하고 거룩하고 진실하고 사랑 많은 존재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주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주님을 더욱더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교회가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새로워지고 주님 주신 사명을 온전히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를 섬기시는 담임 목사님과 또 중직자들 그리고 모든 섬김의 손길들 위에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 영 성령 충만함으로 영육간에 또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맡겨진 일들을 충성되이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다음 주에 있을 여성 시니어 수련회와 어린이 영어 채플 성경학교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귀한 공동체에 은혜가 넘치고 더욱더 하나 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후임 목사님 청빙을 위한 모든 과정이 순적하게 이루어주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정말로 기도로서 잘 준비하여서 사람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나타내는 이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가운데 있는 환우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찾아가셔서 주님의 그 치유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사 저들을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저들이 강건한 몸으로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열방 가운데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의 그 귀한 사역 가운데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선교사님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날로 날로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귀한 동역자들 많이 붙여주시고, 또 저들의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도 주님 함께하사 그 길 가운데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저들의 그 길을 주님의 밝은 빛으로 비춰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에서 사역하시는 김추수 선교사님 또 열매 선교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어, 전쟁이 속히 종식되어서 우크라이나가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또 섬기시는 사랑교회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와 찬양이 멈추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또 종전회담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매일 밤 미사일과 드론 공격, 공격이 심해지는데 교회와 영혼들을 지켜주시고 또 모든 이 종전회담이 순적하게 잘 이루어져서 그 땅 가운데 평화가 속히 찾아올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